회장님, 전라남도 주민자치회 최철웅 대표회장님, 대전광역시 이기재 상임회장님 단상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하나당 세 분씩 자, 중심으로 해서 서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조금 더 마이크 가까이 좀 서주시기 바랍니다. 세 분당 한 마이크 앞에 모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아홉 분께서 큰 목소리로 개회선언을 외치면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회자가 시작하면 아홉 분이니까 함께 목소리를 맞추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아홉 분께서 큰 목소리로 한 뜻으로 개회 선언을 해 주시겠습니다. 아, 리허설 한번 해볼까요? 연습 한번 해보실까요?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십이 회가 하나 있고요. 대한민국 주민자치대회를 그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좌측부터 좌측에 지금부터 제십이 회 중간 대한민국 주민자치대회를 맨 끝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한번 예행 연습입니다. 좀 약간 목소리를 오십 퍼센트만 내셔서 한번 시작해보죠. 시작.
지금부터
아니, 목소리를 오십 퍼센트만. 예, 그러니까 본 힘을 좀 아끼시고 예행 연습이니까 시작.
지금부터 제십이 회 대한민국 주민자치회
그 다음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게 예행 연습입니다. 자, 다시는 예행 연습 없습니다. 화끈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분들 잘하시고 박수 한번 미리 주실까요? 모든 행사의 시작은 문을 잘 열어야 됩니다. 자, 이제 예행 연습 없이 본 게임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시작!
지금부터 제십이 회
대한민국 주민자치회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 번만 주세요. 자, 잠깐만요. 아쉬움이 좀 남으시죠? 좋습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양해하신 마음으로 박수 한번 주시죠. 자, 준비되셨죠? 시작!
지금부터 제십이 회
대한민국 주민자치회 시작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힘찬 개회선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아홉 분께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리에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홉 분의 멋진 목소리와 힘찬 열정으로 개회 선언이 되었습니다. 다음 순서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단상 위에 국기를 향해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사회자가 약간 옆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태극기입니다. 국기를 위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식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귀한 걸음을 해주신 내빈 여러분을 직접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주민자치단장의 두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 저와 같은 전문 아나운서의 강력한 포스를 지닌 두 분이세요. 한국주민자치원로회의 송종훈 상임회장님과 한국주민자치여성회의 조경숙 상임회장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두 분을 정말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너무 목소리가 좋으셔서. <laughs> 자, 상단 마이크, 네, 테이블 마이크 두 개를 주세요. 가운데로 우리 직접 모시겠습니다. 소개한 자리니까 더 멋지게. 예. 네, 두 개 주시고요. 회장님 두 분 앞으로 모실게요. 네. 자, 회장님 마이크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네, 한번 해주시죠. 자, 마이크 소리 올려주십시오. 네.
어.
아, 어우, 예. <laughs> 또, 아, 다시요? 잠깐만 주시겠습니다. 제 걸 제가 쓰시겠습니다. 네. 원고 넘기시는 문제 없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한국주민자치원로회의 송종훈 상임회장님과 한국주민자치여성회 조경숙 상임회장님이세요. 박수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한국주민자치 원로회 상임회장 맡고 있는 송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국주민자치 여성회의 상임회장을 맡고 있는 조경숙입니다.
오늘 이곳 경북도청 동락관까지 대회를 참여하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이른 새벽부터 움직이신 모든 분들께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원주에서 달려왔는데요. 전국 각지에서 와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사님 오셨습니까? 아직 안 오셨죠? 예. 여기 경북 이철우 도지사님 도착하시면 그때 소개를 다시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대한민국 주민자치를 위해서 온 힘을 다해주시는 전상직 한국주민자치중앙회 대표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심익섭 한국주민자치중앙회 학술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경화 한국주민자치협회 향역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은경 한국주민자치자치학회 주민자치교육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경호 한국주민자치중앙회 연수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성호 경기연구원 선임연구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현수 한국주민자치 여성회의 공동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순미 한국주민자치 여성회의 공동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 의회 문화환경위원회 위원장이신 김대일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 의회 의회운영 부위원장이신 김대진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전국광역시도주민자치회 원로회의 여성회의 회장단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전국 광역시도를 대표하시는 회장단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호명되신 분들은 자리에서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시도별 가나다 순으로 호명하겠습니다.
네, 강원도를 제일 먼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강원도 주민자치 원로회의 김천지 상임회장님, 강원도 주민자치 원로회의 황명흥 상임이사님, 강원도 횡성읍 주민자치회 권용준 회장님, 강원도 태백시 주민자치 원로회의 심상훈 회장님, 강원도 원주시 태장일동 주민자치위원회 이비자 사무국장님, 강원도 양양군 주민자치회 여성회의 윤복녀 회장님, 전 강원도 도지사 비서실장 구자열님 모두 참석하셨습니다. 일어나셔서 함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주민자치회 박상규 대표회장님, 경기도 주민자치회 박건호 공동회장님, 경기도 주민자치회 경기도 여주군 주민자치협의회 조홍행 회장님, 경기도 양평군 주민자치협의회 이승재 회장님, 경기도 동두천시 주민자치협의회 김용일 회장님, 경기도 주민자치 원로회의 김종환 대표회장님, 경기도 주민자치 원로회의 남부권 배영기 상회장님, 경기도 주민자치 여성회의 한성진 상회장님, 경기도 주민자치 여성회의 동부권 이순아 상회장님, 경기도 주민자치 여성회의 최수순 상회장님, 외 일곱 분 모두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한꺼번에 인사드립니다. 경기도입니다.
다음은 경상남도입니다. 경남주민자치회 최치광 대표회장님, 경남주민자치회 김종수 주민회장님, 경남주민자치회 정회학 공동회장님, 경남주민자치회 차중현 공동회장님, 경남주민자치회 진영호 공동회장님, 경남주민자치회 이수구 공동회장님, 경남주민자치회 장영옥 부회장님, 경남주민자치회 차현지 상임이사님, 경남주민자치회 강영철 사무처장님, 경남 창원시 성, 성산구 주민자치협의회 옥종균 회장님, 경남 진주시 주민자치협의회 김흥수 회장님, 경남 통영시 주민자치협의회 신용섭 회장님, 경남 합천군 주민자치협의회 강대수 회장님, 경남 김해시 주민자치협의회 이생우 부회장님, 경남 주민자치원로회 안창희 상임회장님, 경남 주민자치원로회 윤병준 부회장님 외 열 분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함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행사가 펼쳐지는 경북을 소개해드립니다. 경북 주민자치회 윤병진 대표회장님, 경북 주민자치 원로회의 최영조 상회장님, 경북 주민자치 여성회의 서죽희 상회장님, 경북 주민자치회 이은우 상임이사님, 경북 안동시 주민자치협의회 조달현 회장님, 경북 의령시 주민자치협의회 김옥주 회장님, 경북 주민자치 여성회의 안수자 수석부회장님, 그 외에 함께하신 분 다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세상 축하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다음은 광주광역시입니다. 광주광역시 주민자치원로회 이칠성 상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대구시와 대전시입니다. 대구광역시 원로회 맹기순 회장님, 대전광역시 주민자치회 배석효 상임회장님, 대전광역시 주민자치회 이기재 후임 상임회장님, 대전광역시 주민자치회 유병현 대협력회장님, 대전광역시 주민자치 여성회의 한현희 상임회장님, 대전광역시 주민자치회 이응혁 상임이사님, 대전광역시 대덕구 주민자치협의회 김영신 회장님의 여섯 번 참석하셨습니다. 한꺼번에 인사 드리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부산광역시입니다. 부산광역시 주민자치회 김용민 대표회장님, 부산광역시 주민자치회 전상하 상임이사님, 부산광역시 여성회 홍순희 상임이사님, 부산광역시 주민자치회 김명나 사무처장님, 부산광역시 북구 주민자치협의회 박승군 회장님, 부산광역시 금정구 부곡이동장 박혜연님 외 일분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서울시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주민자치협의회 천종, 천종수 회장님, 서울시 주민자치 여성회 권영홍 공동회장님의 네 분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주세요.
이어서 울산입니다. 울산광역시 주민자치 원로회의 박용걸 상임회장님, 울산광역시 주민자치 원로회의 최봉림 고문님, 울산광역시 주민자치 원로회의 곽하열 사무총장님, 울산광역시 주민자치 원로회의 김종기 재무총장님, 울산광역시 주민자치 여성회의 황경순 상임회장님 외 네 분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인천입니다. 인천광역시 주민자치연합회 성관실 전 대표회장님, 인천광역시 주민자치원로회 김두공 상회장님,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주민자치협의회 조덕환 전 회장님,